안녕하십니까. 영어를 맡고 있는 지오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비고일 여름방학 학, 영어 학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오늘 어, 설명의 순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릴 거고요. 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 고등학교 올라오셔서 이런 학부모님 되게 많으세요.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는 되게 잘했는데 고등학교에 와서 이럴 줄은 몰랐다. 이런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머님의 인식을 좀, 우리 학생들의 인식을 전환시켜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자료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다면은 이번 여름방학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우리 어머님과 학생분들이 보내야 하실지 그에 대한 제 솔루션. 마지막으로 저희 개강 안내를 드리고 설명회를 마치도록 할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접니다. 네. 똑같이 생겼죠? <laughs> 네. 예, 현재 다원교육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강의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래탐구 베즐 인강에서도 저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내신과 수능 강의 동시에 다 하고 있는 강사이고요. 앞, 여기 지금 보시고 계신 것들은 우리 아이들이 성적들을 저에게 보내준 것들을요, 간략하게 어, 좀 정리를 해본 자료들입니다. 잘하는 친구 되게 많죠. 근데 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원래 일 등급의 친구들이 일 등급을 맞는 것들은 뭐 당연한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잘하는 친구들이 잘하는 거는 이상한 일이 아니고 당연한 거고, 이 친구들이 성적이 떨어지는 게 이상한 일이죠. 예. 근데 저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좀 길게 표시된 것도 보이시죠? 성적들이 오른 친구들이 많고 올라서 일 등급이 된 친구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을 키워줄 수 있는 강사라는 점을 어머님들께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싶어서 준비해본 자료들입니다. 네. 그리고 올해 대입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의대를 간 친구들과 우리 연대에 들어간 친구들이 있어서 어, 합격증서를 좀 받았습니다. <laughs> 어, 식사를 좀 사주고 어, 좀 주겠니? 어, 그렇게 해서 좀 받은 자료들이고요. 네, 이렇게 저는 내신도 그리고 입시도 함께 책임질 수 있는 강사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서서 안내해드린 바와 같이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도대체 어떻게 다른가 라는 겁니다. 이 대치 인근에 있는 중학교들 한 세 곳 정도만 추려봤습니다. 어, 세 곳을 선택한 이유는 이번에 자사고라든지 과학고라든지 이런 특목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낸 순위가 학교 알림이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 순, 순위 일 위부터 삼 위까지를 제가 골라서 학업 성취도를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휘문중과 신사중, 압구정 중인데 평균들은 뭐 높은 편이네요. 그렇죠? 중학교니까. A등급, B등급, C등급, D등급, E등급이 있습니다. 물론 특목고에 가시려면은 무조건 A등급 받아야 되죠. 근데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큰 차이점이 뭐냐면 중학교는요, 구십 점 이상이면 컷이 구십 점이죠. 구십 점 이상이면 A등급을 받고요. 팔십 이상이면은 B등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구십 점을 받는 아이들의 비율들을 제가 빨간색으로 박스 처리를 했어요. 휘문중 이십오 퍼센트, 신사중 삼십팔 퍼센트, 압구정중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건 이 학기 자료이기 때문에 좀 비율이 낮아졌어요. 일 학기 때는 아이들이 좀 더 집중하다 보니까 A등급 비율이 훨씬 더 높더라고요. 그런데 A등급이라고 아이들이 무조건 고등학교 왔을 때 일 등급이 나올까요? 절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A등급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여기 A등급 끝에 걸린 애들이 어디까지 분포하냐면요. 사십, 이십오 퍼센트인 아이들은 어디까지요? 삼 등급, 사 등급 초반까지 분포를 합니다. 여기까지요. 휘문중 아이들이 만약 그대로 간다면. 신사중은 삼십팔 퍼센트니까 사 등급 말까지겠죠. 압구정중은 사십팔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 등급 중반까지 아이들이 차게 됩니다. 고등학교에서의 일 등급이 어려운 이유, 일 등급의 비율은 사 퍼센트입니다. 백 명당 네 명이죠. 보통 이백 명에서 삼백 명 사이인데 삼백 명이라고 쳐도 십이 등, 십일 등까지가 전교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중학교 A등급이 절대로 고등학교 일 등급으로 무조건 이어진다? 절대 아닙니다. 다음 소식 한번 보실게요. 자료를. 이거는 제가 가르치고 있는, 현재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의 데이터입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어, 학습이 이어질지 궁금했는데, 그래서 저희 아이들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여섯 명 정도를 추렸고요. 아래에 빨간색 박스에 있는 친구들은 자사고 친구들, 위에 있는 친구들은 일반계 고등학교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중학교 때 백 점 맞았던 아이들, 백, 거의 백 점이었던 아이들이에요. 많이 틀려 하나 틀린 애들. 그 친구들을 중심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중학교 점수 다 백 점이고요. 이 친구들이 고일 첫 번째 시험 치는 게 삼월 모의고사잖아요. 삼모 점수를 좀 쭉 조사를 해봤어요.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음, 어머님들 보시기에는 살짝 부족한 친구들도 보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구십 점 초반이라든지 팔십 점까지 내려가는 친구들은 어, 수능 학습이 좀 제대로 되지 않았고 고, 중학교 때 하는 공부 방식 아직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삼모까지. 근데 이 삼모 백 점이 끝까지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사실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일반계고에서 쭉 백 점 맞아왔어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루틴이죠. 어, 어, 중학교 때 백 점 맞았어? 고일 삼모도 백 점이네? 어, 그대로 이어지겠지. 자사고에도 있어요. 백 점, 삼모 백 점. 근데 실제 고일 중간고사 어떻게 쳤을까요? 사십사 점이에요. 놀라지는 마세요. 사십사 점이 여기 이 친구들은 백 점이 만점이에요. 만점 백 점. 백 점 만점이고요. 이 친구들은 육십 점이 만점이에요. 자사고다 보니까.
그래서 등급을 제가 옆에다 기재를 해줬는데, 해드렸는데, 음, 백 점 백 점 맞은 친구인데 사십사 점 사 점으로 이 등급 초반입니다. 일 등급 언, 살짝 못 미쳤던 점수예요. 일 컷보다도요. 네, 그래서 극초를 이뤘는데 이런 식으로 백, 중학교 백 점이 어, 고등학교 일 등급에 <laughs> 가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걸 좀 보여드린 것들입니다. 이 친구는 자기가 일 등급 맞을 거라고 거의 예상을 했었어요. 원래 그 살, 저기 외국에 체류했던 친구, 외국에서 학교를 나왔던 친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사고에서 어려웠다라는 점. 이 친구, 그리고 나머지 두 친구 좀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이 친구들은요 전부 다 중학교 때, 어, 다 일 등 하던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중학 그 고등학교 자사고 올라오면서 어, 장학금을 받을 정도였었어요. 중학교 성적으로. 그래서 그만큼 잘하던 친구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올라왔을 때 자기 실력을 다 어, 드러내지 못했다라는 거. 일반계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중학교 때 백 점이었다가 고일 올라가면서 성적들이 이, 삼 등급까지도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자료보다 더 확실한 자료, 그 체감이 될 수 있는 자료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 때문에 중학교 성적이 그대로 이어지지 못하는가? 시험 범위를 좀, 아이쿠, <laughs> 날아다니네요. 시험 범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학교 때 시험 범위는 간단해요. 그 교과서 두 개에서 한 세 개과 정도예요. 많아봤자 세 개과 정도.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되게 적어요. 그러다 아이들이 따라서 시, 어, 시험 보는 시, 공부하는 시간 이게 음, 한 많아야 이 주 정도면은 뭐 점수를 내지 않을까요? 한 달까지는 안 하잖아요. 이에서 삼 주? 뭐 극단적인 친구들이 일 주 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 정도만 돼도 아이들이 성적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가르치고 있는 자사고 보인고인데, 보인고 같은 경우는 제가 거의 한 칠 주 정도 잡아요. 칠 주 정도 잡고 보통 칠 주를 잡아요. 육 플러스 일 주에서 잡는데, 음, 이때에 다뤄야 하는 정말 올해 이십사 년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의 시험 범위였었어요. 교과서 두 개가 들어갔고요. 아, 한 개가였구나. 한 개, 죄송합니다. 한 개과였어요. 한 개가 들어갔고요. 모의고사가 없었어요. 보통은 일반계 고등학교 다 모의고사 들어가요. 근데 이번에 보인고가 모의고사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쉬었느냐? 아니요. 부교재를 넣었는데 지문수가 육십일 개예요. 모의고사 한 개 지문수가 보통 한 스물세 개거든요. 뺄 것들 빼면은. 그러니까 거의 한 세 배죠. 세 배가 들어갔다. 그리고 단어장이 사백오십 개. 수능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나오는 단어들을 모아놓은 단어장이거든요. 복가 천팔백이라는 그게 사백오십 개 들어갔고요. 학교 프린트는 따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대략 봤을 때 중학교에 몇 배가 되느냐? 열 배가 넘습니다. 학습 분량. 그러다 보니까 뭐 단순 계산만 해도 이, 삼 주, 일 주라고 해도 일곱 배밖에 안 되잖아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때는 통암기가 가능했지만 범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통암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 중학교 공부만 하다가 아이들이 이제 뭐 고등학교 올라가야 되니까 무슨 공부를 할까? 수능 공부를 해요. 모의고사 공부를 해요. 그래서 단어 외우고 이제 모의고사 문제 풀고 모의고사 푸는 방법 학습하고 그러다가 올라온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이 이런 걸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내신. 정말로 원래 잘하는 친구는 잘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정말 혼란의 아비규환이 벌어지겠죠. 네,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자료를 준비해봤고, 근데 제가 이제 뒤에 준비한 자료는 뭐냐면, 음, 처음에 봤던 내신 있잖아요. 그게 유지되는 비율을 좀 조사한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가져와 봤어요. 첫 내신 점수가 어떻게까지 이어지는지 정리해보니까 일 학년, 고일 일 학년 일 학기 일 등급 학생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 일 등급을 계속 유지를 했대요. 일 등급을 처음 맞았을 때. 그리고 전체 분석, 분석 대상 십이만 오천 명 중에서요, 육십오 점 일 퍼센트가 자기 원래 등급을 그대로 유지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성적이 올라간 케이스는 없을까요? 삼 등급 초반에서 일 등급으로 졸업한 학생의 비율이 바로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 십이만 명, 십이만 오천 명 중에서 육십구 명밖에 없었어요. 그 정도로 내신 등급을 변하기가 힘들어요. 그럼 중학교 때 이미 내신 등급이 정해졌을까? 아니죠. 공부를 해와야죠. 언제요? 바로 지금부터. 지금 몇 월이죠? 제가 지금 오늘 이 지금 유월이에요. 유월이고 이번 달이 유월이고 학생들이 십이월까지는 중삼 기준으로 십이월까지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물론 수학을 시키실 테지만 수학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추가적인 여력이 남는다는 얘기예요. 이때, 이때 바로 이때 미리 고등 영어를 대비를 해주셔야 돼요. 달라요. 중학교 영어랑은 완전히 달라요. 아이들도 놀라서 까무라쳐요. 이걸 남들보다 빨리 적응해야지 실제로 내년에 이제 오월, 사월, 오월에 시험 쳤을 때 다른 친구들보다 우위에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겁니다. 말이 좀 격양됐는데, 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걸 여기다 써놨죠. 칠월에서 유월, 유월이 아니죠. 칠월에서 다음 달부터니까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가장 여유로운 시기다. 그래서 이때 그러면 저는 어떤 수업을 할 거냐. 일단 이번 커리큘럼은 방학 커리큘럼입니다. 방학이 좀 짧아서요. 사 회로 잡았고요. 이 사 회 동안에 제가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 실제로 제가 이제 아이들 고등부 내신을 하면서 하, 이런 것들이 좀 더 했었더라면 더 좋은 점수를 받았을 텐데 아쉬운 것들을 제가 함축시켜 봤어요. 압축시켜 봤어요. 첫 번째입니다. 독해입니다. 독해는 해야죠. 모의고사 나와야 되니까. 독해를 하는데 이 독해를 수능형 스타일로 푸는 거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전체적인 대의 파악만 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해야죠. 이걸 하는데 이것만 하면 안 되죠. 이런 것들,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것들이 아이들이 고일, 내년 삼월이 됐을 때 시험에서 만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공부할지를 배워야죠. 그걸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일, 이 내신 기출 지문을 좀 속속들이 분석해 볼 거예요. 어떤 식으로? 고등부 내신 정도까지 아주 속속들이 분석할 거고, 근데 이것만 갖고는 이제 수능 독해를 대비하기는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수능 역대급 기출 지문들을 한두 개씩 일주일에 해볼 거예요. 아주 어려운 지문들을 한두 개씩만 맛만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를 아이들한테 이해를 시켜줄 거예요. 음. 모의고사 부분. 그래서 그렇게 독해를 구성했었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유형은 가장 어려운 세 가지만 이번 사 주 동안 잡아볼 거예요. 첫 번째, 빈칸, 순서, 삽입. 최근까지는, 그러니까 작년 전까지는 뭐가 어려웠냐면 순서 삽입이 어려웠었어요. 하지만 작년 말부터 어, 그 정부에서 뭘 바꾸기로 했었죠? 킬러 문항을 제, 배제시키기로 했었죠. 그러면서 기조가 어떻게 바뀌었냐? 지금 빈칸이 되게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좀 힘을 실어줄 거예요, 아이들한테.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문상 난해한 부분이 반드시 있어요. 대의 파악은 되는데 구문 구문이 어 이게 이 대의 파악을 얘기하는 이 주제를 얘기하는데 왜 이렇게 난 안 와닿지? 이, 이, 이 문장은 빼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언제? 내신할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이들만의 언어로 바꿔주는 연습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상한 지문을 만났을 때, 문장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고, 어, 저랑 같이 고민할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강기문인데, 강기문은 강남 기출 문장들을 모아놓은 어, 제 교재예요. 그래서 기출 문장들을 가지고 공부를 해볼 거예요. 뭘 공부할 거냐? 구문 공부와 어법 공부를 동시에 해볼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학교, 고교, 서술형 문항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서술형 쓰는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학교들은 지문을 주고요. 요약문을 작성하라고 합니다. 주제를 쓰라고 합니다. 제목을 쓰라고 합니다. 이렇게 쓰는 문제들. 이런 것들은 절대로 고등학교 올라가서 실력을 쌓아서 맞출 수 있다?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하지만 딴 거 할 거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완성이 되지가 못해요. 그걸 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예요? 바로 지금 칠월부터입니다. 왜냐면 이제 유월은 중삼들 이제 내신도 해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해볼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우리 대치권 강남, 서초, 송파, 이 강남 삼 구라고 부르잖아요. 여기 있는 주요 고등학교들의 내신 기출문항들을 가지고서 틀린 어법 고치기, 선택의 어법 고치기를 해볼 거고, 이것들을 가지고 빈출어법 정리 플러스 뒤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겠지만 음, 구두 테스트를 볼 거예요. 문장들을 암기시킬 겁니다. 말로요. 실제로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서술형 문제 푸는 것들, 그때 도움이 되도록 암기를 시켜줄 거예요. 암기를 했을 때 아이들이 뭐가 더 쉬워져요? 구문이 쉬워지고 어법이 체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저와 조교가 같이 직접 학생들 앞에다 놓고 시킬 거예요. 단어만 시키는 게. 마지막 어휘입니다. 어휘는 매 시간 시험을 봅니다. 시험 보는데 음, 한 주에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할 때는 그렇게 한 주에 우리 딱 육백 개만 공부하자고 해요. 사 개년 모의고사 기출에서 나오는 표제어들 백 개 정도 공부할 거예요. 근데 사실은 백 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백 개에 대한 동의어들을 제가 쭉 줄 거예요. 동의어가 적게는 한 세네 개에서 많게는 다섯 개 이상도 있거든요. 따라서 백 개라고 썼지만 삼백에서 오백 개 정도가 될 거예요. 매번 봐야 되는 게. 거기다가 수능 어휘들 다섯 개, 오백 개를 매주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뭐 육백 개라고 쳤을 때 저랑 사 주 만나니까 총 이천사백 개 정도의 어휘를 보게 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많이 어휘를 보는 이유, 어, 그거 다 외울 수 있을까요? 다 외우면 좋지만 반복해서 볼 수 있는 게 더 중요하죠. 많이 여러 번 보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열 개든 백 개든 오십 개든 이것들을 쓸 수 있다고 그 당시엔 쓸 수 있겠죠. 시간 지나서 까먹은 건 똑같아요. 따라서 저는 뭐냐면 그 당시에 쓰는 거 집중해서 보지 말고 자주 많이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기억에 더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개수를 늘리고 아이들이 문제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문제를 좀 쉽게 내요. 개수를 많이 보는 대신에. 그래서 아이들도 만족하고 아이들의 성적도, 즉 우리 부모님들도 만족할 수 있도록 어휘 교재를 구성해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수능 어휘 오백 개, 뭐 사 주니까 이천 개일 텐데 이 이천 개 어휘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시중에 이제 우리 학생들이나 어머님들이 이미 만나보셨을 교재들이 있죠. 워드마스터라든지 능률보카라든지 그리고 뭐 수능 특강에 나오는 어휘, 수능 특강 이비에스 보카 천팔백이라든지 그런 시중의 어휘를 약 스무 권 정도를 추렸어요. 추려서 애들이 많이 쓰는 걸로 추려서 그것들을 sorting을 했어요. 분류를 했어요. 무슨 순으로? 빈출 순으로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만나게 될 단어들을 아이들한테 공부시킬 거예요. 그거를 매번 몇 개씩 있죠? 육백 개라고 해놓고 약 천 개씩 주마다 그렇게 아이들 암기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만 사 주를 해도요, 아이들이 변화가 있을 거예요. 고등학교에 대한 맛을 볼 거고, 아, 학습을 더 이상 중학교에 머무르면 안 되겠다라는 것들을 아이들한테 머리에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독해에서 하는 지문들은 제가 실제로 이제 내신에서 사용, 사용하고 있는 제가 만든 분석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인터넷 자료가 아니라 저희 연구실에서 연구한 어, 그런 기출 분석지까지 같이 제공할 거예요. 그래서 실제 내신을 어떻게 공부하는지까지도 아이들이 좀 다룰 수 있도록 어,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하나의 순서가 남았는데 제 <laughs> 저에게 중요한 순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아, 하나 더 남았네요. 이게 아까 제가 기출 문장들을 암기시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구두 테스트. 그 구두 테스트 하는 현장을 제가 잠깐 사진을 좀 찍어 달라고 조교한테 어 그래서 찍은 건데, 아이들이 줄을 서 있죠. 교재를 들고. 그래서 이 교재를 가지고 암기를 하는 거예요. 암기할 때 접니다. <laughs> 네, 예, 저고요. 어, 그 문장들 암기할 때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디서 좀 끊어야 되는지까지도 어, 아이들한테 이제 가르쳐 주면서 예, 제가 이제 수업을 하고 그 암기 테스트를 보고 있는데, 줄을 서서도 이제 아이들이 시선이 지금 책에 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암기 시험을 좀 봐서 아이들이 보다 더 빠르게 고등학교 내신 그리고 수능에 적응할 수 있도록 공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만든 교재 표지고요. 사실 내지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내지는 이제 유출의 <laughs> 위험이 좀 있었어요. 제가 자료 관리를 좀 빡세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표지만 좀 찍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학원에 방문해 주시면 제 교재를 만나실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수업 전후에는 테스트에 관한 어, 자료가 이렇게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아, 문자로 받아볼 수 있게 제가 하겠습니다. 할 거고, 이제 그러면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개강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제 수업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일요일 오전 타임이에요. 아이들이 그나마 조금 여유가 있을 시간을 고려, 고민해 보다 보니까 일요일 오전 열 시에 개강하는 게 좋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전 열 시에 개강할 거고요. 주 일 회입니다. 어, 그리고 시간 안 써놨네요. 세 시간입니다. 주 일 회 세 시간이고요. 당연히 플러스 알파 클리닉 시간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보여드렸던 그 의대 간 후, 저기 친구도 있었잖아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클리닉의 조교로 올 거예요. 지금은 근데 이 친구가 네, 그 재종반에 가 있습니다. 거의 아마 모든 그 의대 친구들이 아마 지금 그럴 텐데, 네, 하면서 같이 저를 좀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의대가 목표인 친구들은 이 친구가 되게 수더분하고 어, 얼굴도 잘생기고 얼, 얼굴만큼의 심성이 고와요. 제가 보검이 닮았다고 <laughs> 얘기하는데, 예, 그 친구한테 뭐 사적으로도 뭐 들을 수 있는 얘기가 좀 많을 거예요. 어떻게 자기가 공부했고 지금 현재 이제 재종반에 좀 다니고 있으니까 수능 공부라든지 내신 공부라든지 내신도 다 일 등급 찍었던 친구예요, 당연히. 예. 그 친구한테 여러 가지 좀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고 이 친구에게 좀 도, 어, 조교를 좀 도와달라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시간이 좀 플러스 알파 시간이 좀 있을 거고요. 음, 결석 보충은 온라인 진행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제가 무조건 추천드리는 건 현강 달라요. 온라인으로 듣는 거랑. 그래서 웬만하면은 걸을 수 있으면 아파도 좀 보내주세요. 지각 결석 어, 버릇돼요. 무조건 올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어, 칠월 이십일일 날 오전 열 시 개강하는 수업 잘 준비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모의고사도 일 등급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잘 가르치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